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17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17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회막문 여호와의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라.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는 또 그들에게 이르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번제나 제물을 드리되 회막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레위기에 특별한 구조가 있습니다. 레위기 16장 속죄일에 관한 규례를 중심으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1장부터 15장까지는 구약시대의 공식적인 예배에 관한 규정과 백성들의 식생활, 정결에 관한 규정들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성막과 모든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부정과 죄를 정결하게 하는 매우 중요한 속죄일의 규정이 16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17장부터 27장까지는 사람의 일상생활에 밀접한 부분들, 도덕적 윤리를 포함한 여러 가지 규례들을 하나님께서는 가르쳐 주십니다. 즉, 속죄일 규정 이후에 사람의 일상생활에 관련한 밀접한 부분의 규정들을 가르쳐 주시며 가장 먼저 시작되는 부분이 바로 오늘 본문인 식생활에 관련된 부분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먼저 오늘 본문은 식용의 목적을 한 짐승을 잡을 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규정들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 1절부터 6절까지는 식용 짐승을 회막 앞에서 잡아야 한다는 규정, 그리고 7절부터 9절까지는 숫염소에게 제사하지 말 것에 대한 가르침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3절에서 말씀하시는 짐승들, 소, 양, 염소들은, 이 짐승들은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주로 사용되던 핵심적인 짐승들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이 식용 짐승이라는 근거로 3절 하반절 말씀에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라는 말씀으로 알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가르쳐 주신 규정에 따르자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 관련한 짐승들은 어디서 잡아야만 합니까? 반드시 성막뜰에서 잡도록 하나님께서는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언급된 짐승을 잡는 장소가 진영 또는 진영 밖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와는 관련이 없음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한편 5절 말씀으로 화목제에 관한 추가적인 규례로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상 화목제와 관련되거나 추가되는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즉 오늘 말씀은 짐승을 잡는 것과 잡는 장소에 대한 강조점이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규정들의 맥락들을 살펴보면 먹는 것에 대한 가르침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그러므로 3절에서 짐승을 잡는 이 목적은 바로 식용의 목적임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대상은 2절에 기록하고 있듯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자손들이 대상입니다. 제사장들뿐만 아니라 일반 백성들에게 적용되는 규정이라는 말씀입니다. 4절부터 본격적으로 먹을 목적의 짐승을 잡을 때의 규정을 가르쳐 주십니다. 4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 것 같지만 앞서도 생각했듯이 장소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4절 말씀을 보면 회막문과 여호와의 성막 앞이라는 표현이 거듭 사용되며 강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식용의 목적으로 짐승을 잡을 때에도 반드시 성막 앞에서 잡아 하나님께 가장 먼저 예물로 드려야 한다는 점을 가르쳐 주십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이 규정을 따르지 않는다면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을 엄중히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피 흘린 자는 고의로 살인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식용의 목적으로 짐승을 잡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장소의 규정을 따르지 않는다면 살인자로 간주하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마지막 구절인 이 구절 말씀에서도 이 부분을 더욱 강조하고 계시죠. 회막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라는 이 말씀의 의미는 백성 가운데 살지 못하도록 추방된다는 것이며 파문되어서 조상들의 무덤에 함께 묻히지 못하는 불명예스러운 매우 무겁고도 무서운 징벌입니다. 결국 이 모습은 무엇을 뜻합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 안에서 완전히 배제된다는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이자 가르침입니다. 간단하게만 생각하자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이 규정은 너무 엄격하고 충격적으로도 느껴집니다. 사람에게 필수적인 먹고 마시는 부분까지도 하나님께서는 규정을 정하셔서 마치 자유가 없는 것처럼 여겨질 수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는 신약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자연스럽게 떠올릴 수 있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와 같은 가르침은 이어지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통해서 더욱더 강화됩니다. 5절 말씀을 보시면 먹을 식용의 짐승을 성막으로 데려옵니다. 그리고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함을 가르쳐 주시죠. 그리고 6절에서는 그 잡은 짐승의 기름을 성막의 제단에 뿌리고 기름을 제단에서 불살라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도록 가르쳐 주십니다. 일반적인 화목제에 대한 규례는 하나님께 기름을 드리고 제사장의 몫으로서 오른쪽 뒷다리를 분배한 후에 나머지 모두는 예물로서 화목제물을 바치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과 함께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화목제는 앞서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화목제의 목적 및 의도는 아니므로 바치는 사람이 먹는 고기에 대한 규례는 전혀 언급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먹을 용도의 짐승이라도 하나님의 성막 앞에서 잡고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하는 부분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먹는 짐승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잡고 하나님께 가장 먼저 드려야 함을 왜 이토록 강조하며 가르쳐 주시는 것일까요?
5절 전반절 부분에서 우리는 그 중요한 단서를 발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 분명 짐승을 잡을 수 있는 구역은 성막의 뜰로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에서 잡던 제물이 언급되는 이유는 들판, 즉 광야에서 잡던 제물이 있었다는 것이며 그 목적은 하나님 앞에서 바치는 목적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7절에 그 이유를 발견할 수 있죠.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먼저 7절 말씀을 히브리어 원문으로 살펴보면 제사가 복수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가 단회적으로 한 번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여러 번 반복적으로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숫염소 또한 복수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단순한 염소를 뜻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음란하게 섬긴다라는 이 하나님의 표현으로 볼 때에 염소신 또는 염소의 모양을 한 우상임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염소 우상은 고대 근동의 문화에 따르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하고 살아가고 있던 애굽의 그 지역 고센이라는 지역에 살았었죠. 그 고센 인근 지역인 멘데스라는 그 지역에서 유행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하여 하나님께서 유일신으로서 큰 능력과 권능을 보여주셨으며 그 은혜를 경험했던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 당시에도 하나님과 함께 염소 우상을 함께 섬기고 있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아마도 오랜 세월 애굽의 종살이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활 습관 및 의식 속에는 염소 우상에 대한 잔상과 관습이 깊숙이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엄히 가르쳐 주시는 규정으로 염소 우상에 대한 규정을 엄하게 지금 가르쳐 주시는 것으로 보는 것이 가장 합당합니다. 만약 당시에도, 광야 생활 당시에도 염소 우상을 섬기는 관습이 있었다면 분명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고 책망하시며 하나님께서 내리신 무서운 심판이 분명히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한편 또 하나님께서 염소 우상에 대해서 엄히 언급하시는 또 다른 이유는 앞서 속죄일에서도 살펴보았듯이 아사셀 염소 규정과 혼동할 수 있는 인간의 어리석음이 충분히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속죄일 규정에 관한 규례 다음으로 곧장 염소 우상에 대한 엄중한 가르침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강조하시며 가르쳐 주시는 것은 식용 목적의 짐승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성막에서 잡아야 함을 강조하시며 이를 어길 시에는 살인자의 죄를 담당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규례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에 잠시 거주하는 나그네 또는 거류민들도 예외 없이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신명기 12장 21절에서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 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광야 생활을 할 당시에는 성막을 중심으로 한 각 지파별의 위치가 정확하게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막과 각자 백성들이 살아가는 그 처소의 거리는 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신명기 말씀의 배경은 장차 정착하여 살아갈 이곳 저곳에서 흩어져 살아가게 될 가나안 땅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각 지파별 땅 분배가 이루어졌으며 또 그로 인해서 성막과 어쩔 수 없이 멀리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도 발생하게 됩니다. 이 점을 하나님께서는 염두에 두시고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12장 21절의 규정을 가르쳐 주신 것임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은 식용 목적으로 짐승을 잡을 때에도 반드시 성막에서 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적 삶을 가르쳐주고 계신다는 것이죠. 즉 오늘 본문 말씀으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점은 성도의 삶에서 자유를 빼앗고 억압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가장 건강한 삶을 가르쳐주고 계신다는 것이죠. 이 땅을 살아가는 피조물인 인간의 본연의 목적, 궁극적인 지향점을 하나님께서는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가르침의 대상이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거류하는 모든 사람들도 포함되는 것이죠. 이 땅의 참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이 가장 아름답고 가장 건강한 삶이라는 가르침입니다. 현재 우리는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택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모습으로 각자의 삶터에서 살아가고 있죠. 그러나 오늘 레위기 17장 말씀에 담긴 가르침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7절의 마지막 말씀처럼 영원한 규례가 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나의 욕심, 나의 생각과 정욕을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오늘 말씀에 깊이 비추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이 규정과 같이 하나님 중심된 삶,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능력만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이 점을 늘 확신하며 하나님의 자녀된 아름다운 삶으로서 우리의 참 주인 되시는, 이 모든 땅의 참 주인이시며 만왕의 왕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아름다운 그 은혜를 온전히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을 생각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생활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죄로부터 구별되며 정결한 삶을 살아가기를 늘 소망하며 힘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담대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삶의 모든 구심점이 하나님이 되도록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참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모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한 분만으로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가고자 하지만 몸과 마음이 아프고 병든 성도들, 지치고 고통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셔서 건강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의 삶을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강력하게 붙들어 지켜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풍성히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오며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